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들께 첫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는 어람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어, 출조한 이곳은요, 화성권에 위치한 호곡리라는 곳입니다. 어, 첫 출조지고, 그리고 올해 첫 출조지고, 오늘 또 첫 영상이다 보니까 어, 출조지를 어, 고르는데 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. 제가 이곳을 작년 가을에 예, 처음 이제 이곳을 알게 됐고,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포인트들이 어, 산재해 있는 곳이어서 작년에 사실 좀 늦게 알았던 게 굉장히 좀 아쉬움으로 예, 그렇게 좀 남았었는데, 올해 첫 출조고 첫 영상의 그 출조지를 이곳으로 정해서 어, 이제 막 대편성을 끝냈습니다. 어, 이곳은 어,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어, 주위에 이제 그 수많은 어, 둠벙과 어, 수로들이 좀 많이 산재해 있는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낚시하는 이, 이 포인트도 사실 오늘 이제 처음 이곳에 앉아봤는데, 어, 현재까지는 음, 아무도 없습니다. 예, 너무 분위기가 좋고요. 그래서 오늘 어, 열심히 하면 붕어 얼굴 볼 수 있지 않을까. 요 근래 또 그 영상 그 기온으로 좀 많이 웃돌았기 때문에 어, 붕어들이 조금은 움직여 주지 않을까라는 작은 기대감이 사실 있습니다. 어, 오늘 대편성은 이육대부터 사이대까지 총 여덟 대 이렇게 대편성을 했고요. 미끼로는 옥수수, 그리고 글루텐, 그리고 지렁이 이렇게 세 가지로 운영을 해볼 생각입니다. 어, 오늘 밤 낚시 그리고 내일 아침장까지 일단 낚시를 진행을 해 볼 생각입니다. 어, 첫 영상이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시청자 여러분들께 좋은 붕어 보여드릴 수 있도록 어, 내일 아침까지 최선을 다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.
어, 지금 낚시한 지 한, 한 시간 반 정도 지났는데요. 중간에 또 제 지인이 여기 온다고 해서 여기는 도저히 뭐 찾아서 들어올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워낙에 미로같이 생기다 보니까 여기 길 자체가 다 농로예요. 그래서 제가 마중을 나갔다 왔는데도 지금 한 시간 정도가 예, 허비가 됐습니다. 어, 갔다 오는 동안 사실 뭐 자동, 자동방이라도 좀 살짝 기대를 했는데 전혀 지금 미동도 없었던 것 같고요. 찌들은. 예, 그래서 일단은 이른 저녁 먹고, 예, 저녁을 좀 빨리 먹고 밤낚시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힘드네요. 여기가 다 좋은데, 어, 일단 비가 오는 날 들어오시면 어, 사륜인 차들도 뭐 빠져서 그 보험회사 레카차를 불러도 사실 레카차까지 같이 빠지고 막 이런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는 비 온 다음 날이라든지 비 오는 날은 절대 들어오시면 안 되고, 설사 들어오셔가지고 낚시를 하시더라도 비가 오거나 그러면 빨리 철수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워낙에 이제, 어, 길 자체가 다 진흙으로 또 바뀌다 보면 음, 나갈 수도 없을 정도로, 예, 그래서 여기 뭐 들어오셔가지고 차가 빠지신 분들 말 들어보면, 어, 레카차도 안 돼서 이 근방에 이제 트래커? 네, 트래커를 불러서 차를 뺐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렇게 되면 뭐 비용도 굉장히 좀 많이 뭐 소요가 될 것이고, 그렇기 때문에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날 궂은 날은. 예, 그 점 염두하셔가지고 들어오셔야 될 것 같고, 어, 빨리 저녁 먹고 그리고 밤낚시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현재 시간 아홉 시고요. 입질이 너무 없어서 지금 지인이 낚시하고 있는 곳으로 마실 가고 있습니다. 아, 입질이 전혀 없네요. 전혀. 지인하고 지금 낚시하는 곳이 어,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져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, 아까 대피면서 지인 같은 경우는 어, 깔짝이는 입질은 있었다라고 해서 어, 지금 마실 가서 좀 조황을 좀 살펴보려고 예, 마실을 가고 있습니다. 전체적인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데 입질을 안 해주네요. 오늘 그래도 첫, 어, 촬영이고 첫 영상 올리는데 시청자분들께 어, 붕어 얼굴이라도 좀 보여주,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것조차도 여의치가 않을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지인이 낚시하는 곳 가서 좀 조황을 좀 보고, 그리고 남은 시간 쪼아, 쪼아 보겠습니다. 어, 지인이 낚시하고 있는 옷, 낚시하고 있는 곳 거의 다 왔고요. 아, 백오십 미터가 꽤 머네요. 입질 좀 있습니까? 입질 좀 있어요? 없나요? 아, 어떻게 입질이 한 번이 없어. 입질이 한 번이 없어. 아예 없어. 어.
이것도 꽝입니다. 아직까지는. 이것도 꽝입니다. 조황이 좀 있을 줄 알고 와봤더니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았다고 하네요. 그래도 밥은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